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요일 시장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어느덧 또 한 주가 시작됐는데요. 자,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될 이지영 앵커입니다. 시장에 관한 다양한 분석과 함께 또 crypto 시장에 관한 발빠른 소식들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거래일 뉴욕 증시부터 체크해 보실 텐데요. 오늘 거시경제의 흐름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우존스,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특히나 나스닥 지수가 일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나타내는 시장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시장 자체에서는 연준 의원들의 매파적인 발언들이 좀 쏟아지면서 시장을 누르는 분위기가 연출되긴 했지만 고용지표의 호조가 또 시장 자체를 끌어올리면서 기술주들의 상승이 좀 두드러지는 시장이었고요. 어, 이렇게 또 상승 마감하긴 했지만 아직까지 또 시장에 관한 리스크들은 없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긴장하시면서 또 시장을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국채 수익률 역시도 큰 폭으로 올라섰는데 역시나 연준 의원들의 매파적인 발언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번 주에 있을 씨피아이 지표 무엇보다 좀 중요해졌습니다. 그 부분 체크하시면서 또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들 파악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달러는 연일 상승하고 있는데 백사 점 삼오 달러에서 현재는 거래되고 있고요. 골드 역시도 사상 최고가를 달성했습니다. 어, 이천삼백 달러 선 넘어섰는데 현재 구간에서는 살짝의 보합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거기에다 지정학적인 리스크까지 부각이 되면서 국제 유가 역시도 사상 최고치를 향해 가고 있다는 부분들도 챙겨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 우리 crypto 시장 같은 경우에는 또 글로벌 시가총액 속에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을지 저와 함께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역시나 실버 다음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사실 최근 들어서 골드뿐만 아니라 실버도 큰 폭으로 올라서는 흐름들이었기 때문에 격차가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챙겨봐야 될 것 같은데요. 순위권은 역시나 크게 변동성은 없지만 실버와 비트코인 간의 격차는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다는 부분들, 또 지금의 투자 시장을 대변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북이라든지 또 벅셔 해서웨이의 시가총액을 뛰어넘고 있는 수준이기도 하고요. 또 오늘 아침에 외신 기사를 확인해 보니까 미국에 있는 사 대 은행, 제이피모건을 포함한 이 사 대 은행을 합친 시가총액보다 훨씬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라고 합니다. 어디까지 독주할 수 있을지 또 이번 반감기 이후의 흐름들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암호화폐 시세 살펴보셔야겠죠. 오늘 어떤 흐름들 이어져 가고 있을까요? 자, 비트코인이 주말 사이에 반등을 나타냈습니다. 육만 구천 달러 선을 회복해주는 흐름들 나왔기 때문에요.
어, 칠만 달러 선을 다시 한번 돌파해 줄 수 있을지의 여부도 중요할 것 같고요. 반감기에 관한 다양한 의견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번 반감기의 상승률 어디까지일지에 관해서도 같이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더리움 역시도 주말 사이에 올라섰고요. 현재 구간에선 살짝의 조정폭을 겪고 있는 모습이고요. 전반적으로 알트코인 빨간불 내면서 시장의 조정 나타내고 있는데 그래도 주말 사이에 회복세를 좀 보여주는 코인들이 있었습니다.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구간에서 백칠십칠 달러 선 나타내고 있고요. 그리고 그 뒤를 리플 코인과 도지 코인이 잇고 있는 모습까지도 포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역시도 시총 상위를 여전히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밈코인들의 상승률을 좀 주목해 볼 만한 요소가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는 주말 사이에 반등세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는 살짝의 보합권과 하락세, 조정세를 겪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와 함께 또 시장에 관한 시세들까지 파악해 보셨고요. 저는 잠시 뒤에 또 인사이트를 통해서 다양한 이야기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코인 가자! 네, 오늘의 코인 월요일 시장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또 인사이트를 통해서 시장에 관한 다양한 분석들 함께 해드리고 또 시장에 도움이 될 만한 인사이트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어, 주말 다들 잘 보내셨을까요? 이 주말 사이에 비트코인이 칠만 달러 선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회복세를 좀 나타내면서 또 시장에 관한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반감기를 어, 대략 이제 이, 삼 주 앞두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제 가격 흐름이 어떻게 될지의 여부들이 좀 중요해지게 된 것 같은데 이제 관련해서 시장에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고 또 최근에 이제 투자 시장에 있어서 주목을 받고 있는 투자 자산과 또 비교적 덜 주목을 받고 있는 투자 자산들을 좀 비교해 보면서 오늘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위치에 관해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인사이트 주제 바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지영의 인사이트 오늘 첫 번째 주제는요. 비트코인 상승 뒤에 숨은 투자 트렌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한 번의 회복 구간을 좀 나타내 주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다시 한번 최고가를 향해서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들이 좀 많이 생기셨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에 관해서는 조금 거시적인 어떤 흐름들 속에서의 비트코인 위치도 파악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팩트만 놓고 보자면 이제 전거래일 금요일 시장에서의 뉴욕 증시의 상승도 있었었고 그다음에 이제 골드와 같은 안전자산, 그리고 달러와 같은 안전자산도 상당히 크게 어, 주목을 받고 있는 시점이고, 또 지정학적 리스크가 부각되면서 유가에 관한 어떤 쏠림 현상들도 지금 나타나고 있는 시점인데, 그렇다면 이제 이 돈이라는 게 한정된 그런 유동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돈이 어디로 흘러갈지에 관해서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조금 이제 금리 인하의 시점에 관해서 논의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여러 가지 또 자료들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어, 사실 이제 최근에 이제 파월 의장이 그래도 이제 비둘기파적인 내용들을 조금 많이 내비치면서 어, 이제 시장 자체를 크게 흔들 만한 요인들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며칠 사이에 또 많은 연준 의원들이 굉장히 어, 매파적인 발언들을 좀 이어갔고, 실제로 이제 씨피아이 지표나 이제 피피아이 지표 자체가 연준이 원하는 목표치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월가에서는 올해 금리 인하는 없을 수 있다, 혹은 한 회 차례 정도밖에 없을 수 있다. 그리고 유월 달 금리 인하는 너무 이르다라고 보는 시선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금리 인하에 관한 신중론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지금 올해 기대했던 금리 인하로 인한 증시의 랠리들 과연 올 수 있을지의 여부들 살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 의원의 이야기부터 좀 어, 나눠보도록 할게요. 미셸 보먼 미 연준 의사인데요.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바-, 가장 최근에 인플레이션 둔화세가 멈추거나 반등을 한다면 향후에 추가로 금리를 올릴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아, 지금 금리를 내려야 하는 시점에서 내리는 게 아니라 추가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어찌 보면 굉장히 파격적인 발언을 하게 된 건데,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투자 시장에 굉장히 많은 악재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 염두를 해두시고, 그리고 이제 이 두 번째 인물이죠. 닐 카시카리 이제 연은 총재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달에 연준이 올해 두 차례 금리 인하를 예고를 했지만 사실 연말까지 금리 인하가 필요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의원들마다 굉장히 매파적인 성향과 비둘기파적인 성향이 있기는 한데, 특히나 이제 중도파로 알려져 있는 의원들마저도 어, 올해 금리 인하가 필요하지 않을 수 있어. 지금 계속해서 인플레이션 둔화가 안 된다고 한다면 우리가 올해에는 두 번 정도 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거 자체가 무산될 수가 있어라는 그런 발언을 한 거죠. 그래서 금리 인하에 관한 신중론 또 한 번 시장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파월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두 의원들에 비해서는 어, 약간의 비둘기파적인 이야기를 하게 됐지만 역시나 그가 집착하는 건 지표입니다. 이 지표를 다시 봐야겠다. 면밀하게 씨피아이 지표 이 반등세가 일시적인 것인지 아니면 계속 여기서 더 반등이 나오거나 이 구간에서 머무를지에 관한 여부들을 보고 금리 인하에 관한 어, 스탠스를 결정하겠다라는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연준 의원들의 발언들이 현재 쏟아지고 있는 시점에서 금리 인하에 관한 신중론이 다시 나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 투자의 갈피를 잡는 그러한 방향성들을 잡는 데 좀 어려우실 것 같은데 어, 앞으로 또 이번 주에 있을 지표 발표가 있기 때문에 이 지표 발표를 좀 주목을 해보고 또 이제 후에 있을 에프오엠씨 회의라든지 또 연준 의원들의 발언들을 좀 종합해보면서 시장을 같이 한번 예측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그러면은 우리가 투자 트렌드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 투자 트렌드에서 정말 눈에 띄었던 게 골드와 실버마저도 어, 사상 최고가를 이렇게 향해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골드는 어, 안전자산이다라는 인식도 있고 뭐 실버도 마찬가지의 성격이 있긴 하지만 그런데 이제 투자 시장에서의 돈들이 골드와 실버 그리고 이제 유가는 지정학적 리스크라는 이유가 있긴 하지만 골드에도 몰리고 실버에도 몰려서 골드 자체가 이제 사상 최고가를 찍게 되는 현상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또 이례적인 어떤 어, 투자 시장의 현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어떻게 해석을 해볼 수 있을까에 관한 또 다양한 의견들이 시장에 역시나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음, 이 국가에 관해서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자, 중국이 이제 엄청난 금 매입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하나의 이제 기사이면서 칼럼이 좀 눈에 띄어서 오늘 좀 가지고 왔습니다. 어, 지금 이 중국의 금 매입이 엄청난 속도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일단 금 자체를 어느 정도로 사고 있냐면 세계금위원회에 따르면은 이 중국 정부 자체가 지난 십육 개월 연속 금 보유고를 늘려왔습니다. 작년만 놓고 본다면 중국이 이제 금을 이백이십오 톤을 구매를 했는데 전 세계 중앙은행 구매량의 사분의 일이다라고 합니다. 전 세계 정말 많은 나라가 있는데 이 전 세계 중앙은행 구매량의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그러한 금을 지금 매입을 했고, 어, 그리고 이제 중국의 금 매장량이 현재 이천이백만, 이천이백 톤이 넘어간다라고 하니까 정말 이제 엄청난 금을 쌓아가고 있다라는 게 보일 겁니다.
근데 이제 금 가격이 오르는 것과 이제 같은 맥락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그 전에 이런 연준 의원들의 이제 금리 인하 신중론과도 이제 중국이 금을 사는 이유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일단 중국의 금 매입 뒤에는 가장 뚜렷한 이유 중에 하나는 달러 패권에 관한 어느 정도 경계감이 있습니다. 예전에 중국은 달러를 굉장히 많이 사 모으기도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역 전쟁을 하면서 아무래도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유리한 위치에서 이제 정치적인 압박, 정책적인 압박을 어, 취했을 때 중국 정부 측에서는 아, 그러면은 이 달러만 보유하고 있기보다는 이 자산을 좀 다각화해야겠다라는 그러한 움직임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달러와 그나마 대적할 수 있는 자산이 무엇일까? 역시나 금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금 매입을 굉장히 빠르게 서둘렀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이제 미국에 있는 달러에 너무 의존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어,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금 보유량을 정말 많이 늘리고 있고, 그리고 이게 중국 정부뿐만 아니라 중국 국민들 역시도 개인 투자자들의 어, 구매량도 상당하다라고 합니다. 사실 이제 이런 생각을 crypto 투자자라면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우리가 어, 비트코인을 매수를 조금 해도 되지 않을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런데 이제 중국 자체에서는 비트코인에 관한 매수가 형사처벌이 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강력한 처벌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중국 투자자들 역시도 금이라는 그러한 투자 자산을 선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금액도 어마어마하고 그 규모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사실상 중국의 금 매입 뒤에는 일단 어, 중앙은행 자체가 가치가 있는 자산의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달러의 의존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다라고 볼 수도 있고, 사실 우리가 금리 인하 신중론에 현재 다가와 오고 있긴 하지만 금리 인하가 어, 이루어지긴 할 겁니다. 그 이루어지게 됐을 때 달러 가치의 하락은 불가피합니다. 그럴 때 금은 또 한 번 어, 상승을 받을 수 있고 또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라는 어, 그러한 분석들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도 중국의 금 매입이 어찌 보면은 후에 좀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분석들도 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러한 상황 속에 이제 비트코인은 달러와 같은 운명일까 다른 운명일까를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텐데요. 어, 최근 들어서 이제 금 가격이 굉장히 크게 상승하면서 비트코인과의 이제 비교 분석도 많이 나오고 있고, 일전에도 제가 한 번 더 다뤄드린 적이 있었는데, 일단 지금 현재 시점에서 팩트로 말씀드리자면 비트코인은 달러와의 상관관계가 역상관관계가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러가 상승하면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고, 비트코인이 상승하면 이제 달러 가치가 하락을 하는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패턴들을 봤을 때는 역시나 금과 같은 패턴으로 현재 이어져 오고 있다라는 게 이제 많은 분석가들의 내용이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어, 여러분들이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내용을 종합을 해보자면 이제 투자금 자체가 어느 쪽으로 이동하느냐를 파악을 하면서 시장에 관한 흐름들을 파악해 보시는 게 좋을 텐데, 현재 이 투자금 자체는 어, 증시에 쏠렸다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금이나 실버와 같은 안전 자산 혹은 또 고유한 가치가 있는 자산에 좀 쏠려 있습니다. 근데 그와 비슷한 맥락으로 비트코인 가격 역시도 이제 우상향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부분들이 어찌 보면 이제 금과 같은 운명으로 후에 받아들일 수가 있고, 나중에는 이제 달러를 대적할 수 있을까에 관한 여부에 관해서는 추후에 또 많은 토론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금값이 상당히 많이 상승을 하면서 그 뒤에서 금을 이렇게 많이 매입하는 그 주체가 무엇인가를 좀 파악을 해보니까 각국의 이제 중앙은행들이 금을 많이 매입을 하고 있고, 개인뿐만 아니라 이런 국가적인 차원에서 금 매장량을 현재 늘리고 있다라는 게 현재 투자 시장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중에서도 이 달러에 의존하지 않기 위한 중국의 공격적인 매수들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부분들도 우리가 거시경제적인 그런 어떤 관점에서 꼭 챙겨봐야 할 그런 이슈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제 어떤 분석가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중앙은행들의 이런 금 매입이 수년간 지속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금값 자체에 관한 신고가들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지금 현재 가격, 금 가격이 뭐 투기꾼들에 의해서 굉장히 부풀려졌다라는 분석도 있기 때문에 새롭게 투자를 한다라고 한다면 약간의 리스크는 감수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분석도 있다라는 것도 같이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재적인 가치가 확실히 있는 그러한 자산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자산들을 찾아서 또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어, 집중을 해보는 것도 하나의 투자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오늘 같이 한번 인사이트를 통해 다뤄드렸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 이지영의 인사이트 또 두 번째 주제 열어보면서 crypto 소식들 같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지영의 인사이트 오늘 두 번째 주제는요. 블랙록이 쥐고 있는 키에 관한 이야기 오늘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 이제 블랙록에 관한 많은 이야기들이 시장에 나왔는데 이제 어, 굉장히 좀 눈에 띄는 또 하나의 소식들이 있어서 오늘 같이 한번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일단 블랙록은 이제 이티에프를 굉장히 성황리에 많이 거래를 하고 있는 그러한 어, 하나의 기관이기도 하고 사실상 블랙록이 이제 유출량과 유입량에 관해서 우리가 또 시장의 어떤 가격 흔들림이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도 충분히 염두를 해두고 있는데, 자, 오늘 자료로 준비를 하지는 못했지만 어, 최근에 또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관한 순유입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플러스권으로 돌아섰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레이스케일이 이제 많은 물량을 그간 덜어냈잖아요. 그래서 그레이스케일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또 블랙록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과의 차이도 거의 이제 어느 정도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레이스케일이 많은 또 물량들을 조금씩 점차적으로 어, 덜어내게 된다면 앞으로 그레이스케일에 관한 리스크들은 좀 시장에 사라질 수도 있을 것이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부분도 같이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지난주에는 그래도 순유입으로 돌아섰다라는 게 또 시장 자체를 흔들지는 않게 하는, 악재가 되지 않게 하는 요인이 됐던 것 같고요. 블랙록이 쥐고 있는 키가 또 오늘 주제 중에 하나인데요. 이 주제를 이제 가지고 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이티에프의 에이피로 이제 골드만삭스와 시티그룹 그리고 유비에스를 추가했다라는 소식들 전해줬습니다. 자, 우리가 이티에프 거래를 할 때 에이피다라고 한다면은 어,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창구 같은 겁니다. 은행의 창구. 그러니까 어, 우리가 어떤 은행에 가서든 어, 이 블랙록이 가지고 있는 이티에프를 구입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특히나 이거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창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혹은 뭐 기관 투자자 입장, 또 회사에서 이제 매입을 하는 경우에도 굉장히 손쉽게 이 이티에프를 구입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에이피를 열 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이러한 이제 동향을 따라갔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유의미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 가지고 왔고요. 일단 굉장히 인기 있는 이티에프일수록 에이피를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은행의 창구를 많이 보유하고 있다라는 건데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에이피를 다섯 개나 추가해서 굉장히 이제 펀드 투자자로부터 많은 금액을 유치할 수 있는 환경을 좀 만들어 왔고요. 어, 그 전에 이제 월가의 대형 은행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은행이다라고 한다면은 제이피모건과 같은 은행이 창구로 이제 채택이 됐었는데 거기에다 이제 추가적으로 골드만삭스까지도 최근에 추가를 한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대형 은행들이 거의 대부분의 대형 은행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취급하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이제 시장에 관한 수요를 더 북돋아 줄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되기 때문에 꼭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전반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월가의 대형 은행인 골드만삭스와 시타델 그리고 시티그룹과 유비에스가 포함이 됐고 그 전에는 제이피모건과 마스코리아, 버투아메리카가 이미 합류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그 전에 있었던 에이피의 어떤 표이거든요. 에릭 발추나스를 통해서 가지고 온 건데 일단 여기 보시면 어, 우리가 아이비아이티, 그러니까 블랙록에 해당하는 이 아이비아이티 같은 경우에는 어, 이때는 이제 제이피모건과 또 유비에스 그리고 시타델과 시티그룹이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어, 이 대형 은행들을 추가로 포함을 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블랙록을 어, 블랙록에서 출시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구입하는 데 있어서 소비자들이 조금 더 편안하고 쉽게 또 접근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추가된 은행들이 어, 그냥 이제 작은 은행들이 아니라 정말 미국을 대표할 수 있는 또 은행들이고 글로벌 은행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관해서도 시장에 충분히 호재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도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사실 제이피모건이나 이제 어, 모건 제이피모건이나 여기 보시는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비트코인에 관해서도 굉장히 또 안 좋은 의견들을 피력을 했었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제도권적인 입장에서 비트코인에 관한 어, 굉장히 좀 부정적인 그런 여론들을 좀 형성을 했었던 그런 대형 은행들 중에 하나였는데, 이제 그들이 굉장히 아이러니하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에이피로 참여를 한다라는 거는 사실상 이제 그들 입장에서도 현재 이제 투자 시장에 있는 어떤 트렌드들, 어, 추세들, 어, 어느 정도는 받아들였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충분히 그러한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상 지금까지 시티은행이라든지 유비에스, 시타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신흥시장에서 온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같은 상품에 이름을 절대 올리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 일들이 좀 이례적으로 시장에 받아들여지면서 충분히 이제 투자 시장에서 또 비트코인의 입지를 좀 다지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오늘 또 이 뉴스도 여러분들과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덧 또 인사이트 마칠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또 시장에 관한 이슈들 함께 해드렸는데요. 자, 도움 되셨을 시간이길 바라고 저는 투자 고지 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가치 판단과 상승 하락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자, 저희는 내일 이 시간 더 알찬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